왼손목은 풀려도 상관없어요. 네. 중요한 데는 어디냐, 오른손목이 bent에서 플랫으로 바뀌는 순간 상당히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또 이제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캐스팅에 대한 오해. 아마추어 분들은 캐스팅을 어떻게 또 생각하시냐면 왼손목이 풀리는 걸 캐스팅이라고 하잖아요. 여기서 들어놓고 제가 왼손목 코킹은 수직으로 풀려도 여기는 어떻게 됐나요? 안 풀렸죠. 이렇게 유지된 상태에서 오른쪽에 공에 가까워지고 왼쪽이 비켜주면 그러면 레그가 계속 유지가 되고 pressure point 3번의 압력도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겠죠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걸 캐스팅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죠. 그럼 이걸 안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? 아마추어 입장에서는. 그 다음부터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는 거죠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이거밖에 없어요. 레그가 사라진 거예요. Pressure point 3번의 압력이. 그래 캐스팅의 정의는 뭐냐면 백스윙 이렇게 들었잖아요. 클럽 헤드는 내 몸보다 뒤에 있고 공은 항상 내 몸보다 밖에 있죠. 여기서 클럽 헤드를 공 쪽으로 이렇게 보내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캐스팅은 뭐냐면 이렇게 왼손목 코킹은 풀리고 오른손목의 bent가 유지가 되는 거는 캐스팅이 아니거든요. 캐스팅은 뭐냐면 이게 캐스팅이죠. 그래서 이 드릴을 호주에 있는 피터 크로커라는 사람은 어떤 드릴을 또 하냐면 이런 문제점이 좀 있는 사람들한테 이 드릴을 해요. 그립을 이렇게 조금 짧게 잡고 두 번을 펌핑해. 이렇게 놓고 첫 번째는 뭐냐면 이 그립 끝이 팔뚝에 닿아야 돼. 한 번, 두 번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닿기 전에 자, 들어놓고 첫 번째는 뭐냐면 얘가 닿아야 돼요. 닿고 그 다음에 닿기 전에 이거를 영상을 찍어서 보잖아요. 아마추어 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면 캐스팅 된 것처럼 느껴지겠죠. 근데 이 순간에 요 그립 끝이 팔뚝에 닿기 전에 휙 돌면 여기서 왼손목 코킹이 안 풀려요. 이걸 한번 봐보실까요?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이걸 영상을 찍어서 한번 봐보세요.
네네네.
슬로우 비디오를 찍으셔도 되고 한번 봐보세요. 그냥 얘가 완전히 이렇게 손목이 uncorking 되듯이 이렇게 풀리게 내버려 둘 거예요. 자, 들어놓고 제가 펌핑을 한번 풀렸죠? 두 번. 자, 요번에 세 번은 풀기 전에. 자, 요거를 영상을 천천히 돌려서 한번 봐보세요. 제 왼손목 코킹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. 세 번째 스윙을 했을 때.
이 모양으로 나와 있어요.
그러니까요. 근데 제가 얘를 이렇게 유지하려고 했을까요? 드릴이 그 피터 크로커가 만든 건데 이게 펌핑 드릴이에요. 그래서 이제 로리 맥킬로이도 이런 거 하잖아요.
봤어요.
이건 아니라는 거지. 이걸 잘못 오해하면 어떻게 되냐면 힘으로 이게 아니고 그냥 이게 떨어뜨리는 거예요. 얘 무게로. 아, 왼팔은 그네 개념이잖아요. 이 상태 얘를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?
이렇게 봐요.
다 해야 돼. 근데 여기가 안 닿는 경우는 뭐냐면 클럽을 공 쪽으로 떨어뜨려요.
그러면 안 닿겠죠. 여기 입장에서 이 클럽이 제일 자연스럽게 중력에서 떨어지는 위치는 어딜까요? 어떻게 떨어지는 게 가장 자연스러울까요? 요 기울기대로 그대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제일 자연스럽겠죠.
네.
근데 요 상태에서 왼팔이 붙어 있다고 치고 클럽이 떨어지는 대로 내버려 두면, 그러면 이 입장에서는 어떻게 됐을까요? 왼팔부터 클럽 헤드가 가장 긴 상태인 거죠. 근데 이 상태에 우리 몸은 멈추는 게 아니잖아요. 바닥에 라인을 지키려면 이렇게 가면서 그대로 내버려 두면 이게 또 왼팔 그네 개념하고 붙을 수도 있겠죠.
아, 이거 너무.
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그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 이거를 설명을 해드리면 내가 왼손목 코킹을 인위적으로 유지하지 않아도 떨어지는 움직임과 몸이 비켜주는 동작이 결합이 되면 레그 왼손목 코킹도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될 수도 있고. 근데 uncocking을 또 이거를 하다 보면 잘못되는 경우가 뭐가 있냐면 여기서 얘만 떨어뜨려요. 이게 아니고
아, 네. 왼손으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왼팔 그네.
왼팔이 그냥 여기서 어떤 개념이냐면 이거잖아요. 너무 떨어지고. 근데 이 클럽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클럽을 떨어뜨리면 얘가 여기 닿기 전에 몸은?
비켜야죠.
그럼 이 클럽 페이스도 신경 쓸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. 그럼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공을 잘 맞는 거는 요 타이밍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타이밍 싸움이에요, 결국에는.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공이 맞아나가요. 근데 이거를 잘 하려면 또 이제 뭐랑 또 결합을 하셔야 되냐면 전환이에요. 트랜지션이거든요. 클럽은 이쪽으로 떨어지는 건 이해가 됐잖아요. 근데 이렇게 떨어지는데 중심이 오른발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? 뒤로 떨어지고 몸이 비켜주는 게 상당히 어려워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떨어질 때 왼쪽 무릎이 펴질 준비가 돼야 돼요.
헤드 준비가요?
예, 피는 게 아니고 왼쪽 무릎이 펴지면 어떻게 되냐면 왼쪽이 비켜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잖아요. 근데 왼쪽 무릎을 피려면 우리가 어떤 준비가 돼 있으면 왼쪽 무릎을 정확한 타이밍에 잘 필 수 있을까요? 체중이 왼쪽에 가 있어야지, 왼발을 딛고 있어야지 얘를 필 수가 있지. 얘를 필 수 있을까요, 여기서?
그러면 체중 이동을 하라고 말을 해야 되나요?
근데 이게 체중 이동이 필요 없는 게 이제 또 뭐랑 붙냐면 요 끝을 작살 던지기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서 절로 떨어뜨려요.
그렇죠.
그립 끝을, 이 그립 끝을 바닥에 있는 라인을 향해서 이렇게 떨어뜨리잖아요. 이렇게 향하게 만들잖아요.
준비가
이게 자연스럽게 되거든요, 이게. 예.
트랜지션 이동을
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달 때 왼쪽, 왼쪽 떨어질 때 왼쪽 무릎만 착 펴주면 몸의 움직임도 어떻게 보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수 있거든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
안 되죠. 안 펴지죠.
얘를 못 펴요.
네, 못 펴요.